생각이 바뀌면 수익이 보인다. 역발상 투자의 문현진 멘토입니다. 자, 오늘도 많은 종목들이 급등이 나오고 많은 종목들이 급락이 나오고 있는데요. 어, 이런 과정에서 우리가 가야 할 길 상한가에 들어간 종목들 체크해보면 답이 나올 것 같습니다. 도움되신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반드시 부탁드리면서 바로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 주 토요일과 일요일 제가 오프라인 강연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번 주 토요일은요, 광주의 김대중 컨벤션 센터에서 여러분들 만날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요. 많은 분들 오셔가지고 또 참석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그리고 일요일에도 제가 오프라인 강연 준비가 되어 있죠. 대전 케이더블유 컨벤션 이 층에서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어, 저는 오프라인 강연 갈 때마다 어, 강연 내용이 조금 달라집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께서 오셔가지고요. 어, 또 새로운 이야기들과 어, 올해 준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등등등 많은 것들을 배워가시는 시간 가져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시장에 대한 코멘트를 먼저 추려, 어, 드려놓고 출발해 볼 텐데요. 일단 시장은 올라오는 듯 하지만 올라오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에프오엠씨 때문인데요. 일단 연준에서 금리를 인상을 했어요. 영 점 이오 퍼센트 정도 이렇게 올리면서 금리가 진행, 어, 인상이 진행이 됐고요. 그리고 그 이후에 이제는 금리 인하는 없다라고 이렇게 쐐기를 박아버렸어요. 근데 지금까지 역사적으로 통틀어 볼 때 금리 인하를 하기 시작하면 경제 위기가 시작을 해서 주식시장이 어, 금리 인하하기 시작한 딱 그 시점부터 오십 퍼센트 폭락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뭐 물론 시차는 조금 있었지만은 금리 인하를 하고 난 다음에 수개월 이내에는 주식시장이 오십 퍼센트 정도 박살이 나더라라는 거죠. 그래서 금리 인하가 무조건 좋은 건가라고 했을 땐 좋은 게 아닌데, 요즘 시장은 자, 자꾸 이렇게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들과 금리 인하를 하면 좋다라는 것에 대한 관, 관심이 좀 많은 것 같아요. 지금 이제 우리가 좀 주목을 해봐야 되는 것이 물가 상승률이 높다와 그리고 경기 침체가 올 수 있다라는 것을 염두에 두고 금리를 올리랑 말랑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지금 금리를 올릴 수 있는 조건은 무엇인가라고 하면은 경제가 탄탄하다라는 조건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사람에게 항암제를 투여하려고 한다면 체력이 조금 좋아야 되겠죠. 뭔가 체력이 힘들거나 막 아파하거나 괴로워하거나 정말 체력적으로 많이 저하가 된 사람한테 항암제를, 독한 약을 쓰진 않아요. 그러니까 그런 독한 약을 쓸 수 있으려면은 경기가 탄탄해야 되고 체력이 좋아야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고용지표가 잘 나온다, 실업률이 낮다, 뭐 경기 침체가 진호, 어, 징후가 별로 없다, 경기가 좋다, 그런 이야기들이 나오게 되면은 사실 금리 인상을 할 수 있는 여건이 되는 거거든요. 왜냐하면 우리가 물가 상승이라는 것을 병이라고 생각 한번 해볼 때 항암제든 독한 약이든 쓰는 이유는 병을 잡으려고 하는 거죠. 그러면 체력이 조금 버텨준다면 항암제든 독한 약이든 좀 써가지고 약간 병을 초장에 죽여놓을 수가 있는데, 병은 점점 커져나가는데 체력이 약하면 약을 쓸 수가 없기 때문에 병을 잡을 수가 없는 상태가 나오는 거죠. 우리 의사들도 그런 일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 뭐 항생제를 쓰려고 하니까 부작용이 나왔을 때 이 환자가 버티지 못할 것 같다. 그래서 아니 큰일 났네. 이거 지금 약을 써야 되는데 약을 쓰려고 하니까 체력이 너무 낮아. 증상이 너무 심해 라고 하는 경우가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지금 금리 인상을 할 수 있다는 것은 경기가 좋다라는 것을 반증하고 있는 건데, 금리 인상을 하면 무조건 안 좋아 안 좋아 그러고 하는 분위기가 만들어졌고요. 그리고 금리 인하를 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은 사실은 경기가 안 좋다는 것을 뜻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그러면 금리 인하기 전에 물가 상승률은 완벽하게 잡혀 있는 것이 연준에서 바라는 거고, 그리고 통화정책이 원하는 뜻하는 바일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금리 인하를 하기 시작한다는 것은 결국은 금리를 올릴 수 없을 정도, 그리고 고금리를 유지할 수 없을 정도로 시장 상태가 너무 좋지 않다, 경제 상황이 너무 좋지 않다라는 것을 의미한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아요. 그래서 금리가 인하하기 시작되면은 몇 개월 이내에 증시가 하락을 하는 그런 일들이 발생이 되는 거죠. 왜냐하면 실제로 경기가 너무 안 좋을 것 같고 체력이 너무 약해졌기 때문에 금리를 인하하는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자, 어쨌든 이제 그런 것들을 감안해 본다면 사실 금리를 올린다고 해도 징징징징, 금리가 내린다고 하면은 좋다고 하지만은 좋은 게 아니라는 거죠. 결국 지금 상황에서는요, 단기 반등, 사람들이 금리 인하하는 것이 좋다라고 착각을 하기 때문에 생기는 단기 반등이 생기기 좋은 거지, 장기적인 상승세가 만들긴 힘들고, 장기적으로는 오히려 이런 금리 인하로 생기는 경기 침체, 어쨌든 독한 약을 썼으니까 체력이 약해지겠죠. 그러니까 그런 체력이 약해지는 것과 함께 생기는 약간의 이런 추가 하락이 생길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염두에 둬야 할 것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얘가 내려갔다가 올라갈 것인지 아니면 이 자리에서 버티고 올라갈 것인지의 문제가 남아 있을 텐데요. 어, 그냥 올라, 올라오게 된다면 세력들이 물량을 뺏지 않고 올라간다는 거기 때문에 급하다라고 생각할 수 있고요. 만약에 여기서 이렇게 내려갔다가 올라온 게 아니라 어, 그냥 올라가면 급한데 내려갔다 올라가게 되면은 약간 뺏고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여유가 좀 있다. 그래서 내려갔다 올라가면 상승폭이 좀 클 것이고, 만약에 바로 올라가게 되면 상승폭이 그렇게 길거나 크진 않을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지금 상황에서는 어찌됐든 어제도 그렇고 어, 지수가 올라오긴 하고 지수가 좀 버티는 것 같지만은 사실 지금 구성되어 있는 종목을 보게 되면은 어제는 이제 상승보다 하락 종목이 훨씬 더 많았습니다. 근데 오늘도 어, 약간은 지금 하락 종목의 개수가 뭐 적진 않은 상태로 진행이 되고 있고요. 뭐 물론 코스닥 같은 경우는 중소형주 포진이 좀 있다 보니까 요즘 중소형주 특히나 이차전지, 에이아이 그런 관련주들이 신고가 쓰고 올라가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이제 그런 것들 때문에 코스닥은 조금 강하게 보여, 어, 올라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어쨌든 이렇게 희비가 약간 엇갈리고 있는 과정에서 우리가 뭘 해야 되는가는요, 지금 상황에서 물려있는 종목을 어떻게 탈출할 것인가라는 것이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되기 때문에 중요한 포인트를 잡으려면은 추가 매수를 적절한 시기에 잘 해주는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그때까지는 조금 여러분들이 버티고 기다리는 것이 저는 맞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추가 매수할 포인트는 아직까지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서둘러서 할 필요는 없다라고 조언드리고 싶고요. 어, 오늘도 상한가에 많은 종목들이 급등 나와 있는데요. 뭐 저스템부터 해가지고 에이티세미콘, 그리고 엠피대산, 그리고 휴마시스까지 급등 나와 있는 게 보여지고요.
십 퍼센트 이상 올라오고 있는 기업들도 이제 뭐 자이글부터 해서 최근에 올라왔던 품절주들, 그리고 이차전지 관련주 뭐 이런 것들 위주로 해가지고 상승세가 조금 도드라지는 게 보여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어찌됐든 잡주라든가 품절주 위주로 너무 많이 급등이 되어 있다는 것이 이 시장의 포인트가 될 수 있기 때문에요. 너무 큰 기대를 하고 시장을 바라보는 것은 좋은 선택이 아닐 수 있다. 그리고 요즘에 감사보고서를 제대로 뭐 내질 못할까봐 겁내가지고 급락이 나왔다가 이제 다시 급등이 나오는 그런 기업들도 조금 보인다라는 것을 생각해 볼 때 단기적인 일시적인 주가의 움직임들이 많이 있는 시장이니까 여러분들이 너무 어, 단기적인 움직임을 쫓아다니다 보면은 당장 눈앞만 보다가 앞에 낭떠러지가 있는지도 모르고 그 눈앞에 있는 나비를 쫓아다니는 것과 같은 그런 효과가 생길 수 있다. 그래서 그런 위험성이 있으니까 조심하라고 말씀드려보고 싶네요. 자, 일단 오늘 코원플레이 정리매매고요. 장원테크 같은 경우도 지금 이제 환기 종목에서 감사보고서가 아직까지 제대로 제, 어, 제출되고 있지 않기 때문에 또 급락이 나오는 모습. 엔케이맥스 같은 경우도 지금은 조금은 이제 불안불안한 어, 그런 모습 때문에 사실은 조금은 떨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오늘 상한가에 들어간 종목을 하나하나 살펴보면요. 얘들도 사실 기술적 반등이 좀 많다 보시면 되는데요. 일단 엠피대산이라고 하는 기업입니다. 엠피대산. 어, 사실 뭐 하는 기업인가 이름만 봐가지고는 정확하게 알 수가 없는 기업이고, 어, 최근에 감사보고서를 제대로 제출했는가 봤더니 이제 최근에 제출을 했습니다. 이제 어제. 어, 어제 감사보고가, 보고서가 제출이 되면서 적정을 받아냈어요. 그래서 지금 보면은 엠피대산은 미스터피자, 화덕피자, 파스타, 리조또 등과 같은 뭐 타이 음식을 만들 수 있는 뭐 이런 것들을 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그래서 아, 엠피그룹에서 엠피대산으로 이름이 바꿨구나, 미스터피자 쪽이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실적이 지금 그렇게까지 좋진 않아요. 요즘에 미스터피자, 뭐 피자 시켜 먹는 사람들이 점점 줄곤 있죠. 그래서 영업이익이라든가 이런 건 부분이 조금 줄고 있다라는 점, 그리고 상장 이후로 사실 한때 급등 나온 거 말고는 좀 딱히 이렇게 매력적인 흐름을 보여주진 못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어쨌든 이제 동전주다 보니까 동전주들이 다시 또 급등 나오고 있는 그런 흐름을 보여주고 있어서 거기에 맞춰서 급등 나왔고요. 이걸 투자하셨던 분들이 탈출하기에는 약소한 상승일 가능성이 높죠. 그런데 어쨌든 감사보고서가 적정이 됐다 하더라도 저렇게 이제 적자가 계속 지속이 되면은 관리 종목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지금보다 조금 더 힘들어질 수 있고요. 거기다가 동전주의 가장 큰 리스크는 감자입니다. 감자를 하게 되면은 주식수가 줄어들게 되는데 지금 이 주식, 어, 이 주식도 주식수가 일억 이천만 주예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일단 감자 가능성이 조금 있지 않나. 감자와 증자를 동시에 진행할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 왜냐하면 회사가 힘들거든요. 지금 보면 적자가 많이 나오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운영 자금을 마련하기가 상당히 버거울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유보금도 뚝뚝뚝뚝 깎이고 있는 모습인데, 그러면은 주식수를 감자를 시키면서 증자를 통해서 새로운 투자 자금을 확보할 가능성이 높아요. 그러면 주가가 지금보다도 좀 더 많이 빠질 수 있게 되는 거죠. 뭐 물론 동전주에서 이제 감자를 하게 되면은 뭐 십분의 일 감자를 한다 하더라도 어, 삼천 원대가 이렇게 되는 건데요. 그러고 난 다음에 증자하면 거기서 또 하락을 하니까 지금 가격으로 환산한다면 백 원대로 떨어질 수 있다라고 우리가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기업들은 저는, 어, 투자하지 않는 게 가장 좋고, 들고 계시는 분들도 장기 투자한답시고 괜히 추가 매수를 잘못하시거나 하면 정말 큰일 날 수 있기 때문에요. 저는 매도하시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일단 오늘은 감사 보고서를 잘 냈다라는 그런 이야기들 때문에 올라온 것 같은데요. 잘 냈다라는 이야기 때문에 올라올 만한 건 아니죠. <laughs> 잘 내야 되는 건 당연한 거고요. 그래서 이제 그런, 그런 것 때문에 상한가 왔다는 것 자체가 웃기다. 그래서 이거는 단기 급등 오백 원대라도 전 챙겨 나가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조언을 드려봅니다. 자, 그리고 자이글입니다. 자이글 신고가로 계속 들어가고 있는 모습인데요. 품절주죠. 이건 품절주. 그리고 최근에 이제 전고차 배터리라던가 이런 거, 전고체 배터리라던가 이런 것들 전기차용 배터리 개발에 어 이제 좀 뛰어, 뛰어든다 뭐 이런 이야기들과 뭐 이차전지 신사업을 하고 있는 기업들 이 내용인들이 좀 섞이면서 급등이 나왔어요. 근데 사실 이거는 우리가 알고 있듯이 가전제품 만드는 쪽인데 전기차로 뛰어든다고 해가지고 어 지금 나와 있는 기업들만큼이나 메리트가 있을까라고 하면 조금 애매할 수 있습니다. 그 말은 품절주다 보니까 생기는 상승세다라고 이해하시는 게 맞겠죠. 그래서 들고 계시는 분들은 수익을 깔끔하게 챙겨내시는 걸 추천드려 보도록 하고, 개인적으로는 자이글 오늘 이제 마지막 상승이 될 수 있겠다 생각이 드니까요. 어 다음 주 월요일이 아마 마지막이겠죠. 다음 주 월요일에 나오는 슈팅권에서 잘 정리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에이티세미콘도 이제는 아까 봤던 엠피 대성과 같은 그런 내용으로 어, 지금 별로 좋지 않은 기업에서 이제는 감사보고서 잘 냈다 뭐 이런 이야기들 때문에 올라오는 것 같습니다. 어, 이제 어제 감사보고서가 제출이 되었고요. 감사보고서 제대로 못 낼까봐 쭉쭉 떨어지다가 이제는 올라오는 모습으로 진행이 되고 있죠. 감사보고서 내는 건 당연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 생각해야 될 것 같고, 어, 에이티세미콘도 지금 적자가 많이 나오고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뭐 관리 종목 들어갈 리스크는 조금은 뭐 적다고 하더라도 회사가 좋은 상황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기업들도 역시나 이 기업도 조금 유상증자에 늪에 빠질 수 있기 때문에 어, 자칫 잘못하면 추가 하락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저는 개인적으로 이 시세는 아마 다음 주 월요일 이상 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단기적인 시세에 매도하시는 것이 어떨까. 조금 장기적으로 가져간다고 한다면 어, 추가 매수는 없이 가져가시다가 천 원 이상에서 매도하시는 것을 목표로 잡으셔야 될 것 같은데, 천 원 이상 욕심을 내린, 낸다면은 조금은 피곤해질 수 있다는 점이 포인트가 될 것 같네요. 자, 그리고 휴마시스가 급등이 나와 있는데요. 휴마시스는 무상증자 권리락 효과로 인해서 이렇게 급등이 나왔어요. 어, 휴마시스와 같은 이런 기업들도 사실은 뭐 진단키트 관련주들이 사실은 이런 무상증자 이런 것들을 할 가능성이 높은 거죠. 왜냐하면 영업이익이 굉장히 많이 증가가 되었던 것을 어떻게든 간에 주주들에게 좀 환원하는 그런 형태로 진행이 될 수 있는데, 뭐 배당을 준다든지 무상증자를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혜택을 줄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제 그런 것 때문에 휴마시스가 급등이 나왔고요. 요즘에 이제 무상증자 효과 이런 거 되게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아마 상승이 어디까지 올라갈지는 저도 확답드리긴 어렵다. 근데 이제 시가총액을 조금 염두에 볼 때 한 칠천 원에서 팔천 원까지 올라오면은 시세가 끝날 가능성이 높으니까 들고 계시는 분들은 그쯤에서 팔아내는 것을 목표로 잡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저스템인데요. 지난해 사상 최대 실적을 달성했다라는 뉴스와 함께 급등이 나왔어요. 근데 사상 최대 실적을 달성했다라고 하더라도 사실상 사상 최대가 이제는 뭐 한 구십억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어 우리가 생각할 때 사상 최대 이러면은 막 몇천억 이럴 줄 알았는데 어 사실은 얘가 해왔던 것 중에선 잘한 게 맞아요. 그러니까 내가 뭐 칠십 점, 육십 점 이렇게 점수를 맞다가 어, 나 지금 어 이번에 시험 쳤는데요. 사상 최대 점수가 나왔어요. 칠십일 점이 나왔어요. 이래도 사상 최대긴 합니다. 음, 그래서 사상 최대긴 한데 어, 그렇구나라는 생각이 정도 드는 거죠. 그러니까 정말로 엄청나게 눈부신 건 아니지만 그래도 선방했다 정도입니다. 그래서 상한가 갈 정도는 아닌 것 같긴 한데 품절주기 때문에 상한가 갈 정도의 이렇게 시세가 나왔다 보시면 되고요. 어쨌든 이 이상 가기가 사실은 조금 버거운 상태다라고 이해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거는 월요일에 아마 시세가 끝날 가능성이 높으니까요. 그때 여러분들이 정리한다 생각하고 대응하신다면 어려운 종목은 아닐 것 같네요. 자, 이렇게 오늘도 보니까 개별 종목들의 급등세가 많이 나오고 있고 이렇다 할 만한 포인트 잡기는 힘든 것 같아요. 여전히 품절주들이 기승을 부린다라는 걸 생각 한번 해볼 때, 지난번 이제 역발상 투자 여기 이월에 제가 할 때 품절주들이 기승을 부리면 지수가 빠질 수 있습니다 라고 여러 번 설명해 드렸잖아요. 여전히 품절주가 기승을 부린다라는 것은 여전히 빠질 수 있다라는 것을 염두에 둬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천이백까지 내려갈 수 있다라는 점 감안하시고 시장을 바라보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번 주 토요일과 일요일 오프라인 강연회에서 지금 못다한 이야기들 제가 좀 해볼까 하니깐요. 오셔가지고 재밌는 이야기 듣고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마쳐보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역발상 투자의 문현진 멘토였습니다. 고맙습니다.